네.
그냥 앉아서 편하게 뭐 마시거나 뭐 할 수도 있고.
원룸에서 만들 수 있는 거의 진짜 최고의 말아서?
네. 또 똘똘 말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원래 이런 식으로 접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돌돌 말면 되거든요.
오.
지금 한 달에 임대료가 육만 오천 원이고.
아, 그럼 무조건 <laughs> 무조건 알겠네요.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 동탄에 살고 있는 나재웅입니다.
네. 여기가 일단 화성?
동탄 구동이거든요. 신동이라고도 하고.
왜 여기 살고 계신 겁니까?
오산 쪽에서 자취를 하다가 행복주택 당첨이 돼가지고.
아, 그래서 이쪽으로 오신?
네.
그러면은 이 위치를 조금 선호하시게 된 건 일 때문에 확실히 그런 거.
일적도 있고 친구들도 일단 동탄에 많이 살고 있어가지고.
원래 여기서 나고 자라신?
네, 원래는 저는 남양주에서 고등학교 나왔고 대학교는 서울 쪽에서.
음. 근데 어떻게 친구분들이 이 동네 <laughs> 아니
반도체 쪽에서 일하는 친구들도 많고 해서 다 보니까 이쪽에서 살고 있더라고요.
아, 아 그럼 룸메님도 그런 쪽에 일을 하시는?
아, 저는 그쪽은 아니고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저는 지금 소방 건축 자재 내화 체험 구조라고 일단은 그런 <laughs> 연기가 안 넘어가거나 뭐 불이 안 나게 막아주는 배관 같은 걸 막아주고 그래서 성능이 되는지 뭐 확인하고 그런 거.
<laughs> 아, 이쪽 동네에 일단은 살아보시니까 아, 이거는 너무 좋고 이런 건 좀 아쉽다 있나요?
이전에 오산에 살았을 때는 주차가 너무 힘들었었어요. 원룸 동네고 하니까 제 거기 원룸인데도 다른 분들이 되고 그러니까 주차 때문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했는데 여기는 <laughs> 그래도 아파트다 보니까 지하 주차장도 있고 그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
음, 네. 제가 차 타고 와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반경 한 일 킬로미터 내에 새로 지어지고 있는 아파트밖에 없는 느낌이 조금 있었거든요. 그래서 차가 거의 반필수인가요?
거의 필수인 것 같아요. 없으면 진짜 불편한 것 같아요. 버스 정류장도 일단은 임시 버스 정류장밖에 없고 택시도 잘 안 잡혀가지고 걸어온 적도 있고.
신도시 처음 지어질 때 막 거기 구경 가보신 분들은 아실 테지만 좀 그런 느낌의 동네에 살고 계셔서 그런 뭔가 이 동네만이 갖고 있는 좀 특징도 있나요?
네. 네. 일단 되게 조용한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뒤에도 그 건물이 없어가지고 그냥 산밖에 안 보여서 view도 괜찮고 다른 건물에서 뭐 쳐다보는 느낌 같은 것도 없고 그냥 편하게 집에서도 건물에서 나온 빛 같은 것도 없으니까 잘 때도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가을쯤이었나?
네.
그때는 또 밖에서 이제 아침에 새들이 엄청 울어가지고 새 때문에 깨더라고요, 이게.
아, 원래 사시던 곳은 번화한 상업시설 되게 많다라는 느낌인데 사실 여기는 반대척점에 있는 곳이잖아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로 와야겠다라고 한 이유가 있나요?
일단은 월에 나가는 금액이 적어요. 이전에는 거의 한 달에 오십만 원 넘게 주거에다가 썼었는데 여기는 지금 한 달에 임대료가 육만 오천 원이고.
아, 그럼 무조건 <laughs> 무조건 알겠네요.
네.
네네.
관리비가 조금 많이 나오긴 하는데 관리비도 한 십만 원 초반?
네네.
아, 그러면 월 유지비가 거의 한 삼분의 일, 사분의 일까지 되니까
네. 또 일단은 공간 자체도 예전에 있었던 데보다 더 넓고 베란다가 있다 일단은.
네. 같은 원룸이라고 해도 사실 뭔가 베란다의 유무, 채광 이런 게 진짜, 아, 특히 원룸은 더 그게 와닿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 화장실도 변기에 앉았을 때 원래 여기 딱 앞에 공간이 얼마 남지 않는 그 공간이었었는데 샤워실도 그래도 따로 분리돼 있고, 그리고 여기가 처음 제가 들어온 거더라고요. 여기 집 자체를 지어진 지는 조금 됐는데 여기가 조금 인기가 없어요.
음,
제가 여기 골랐을 때가 동탄에서 여러 군데를 고를 수 있었어요.
네.
당첨이 됐는데 선착순이 돼가지고 고를 수 있었는데 저는 그래도 여기가 조용하고 차로 왔다 갔다 하고 집에서는 잠을 잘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여기를 고른 거거든요.
와, 여기 그러면은 경쟁률이 몇 대 몇이었나요?
그때가 거의 한 삼십 대 일 정도였던 것 같은데.
어, 그 되게 높긴 하네요.
네. 근데 거기서 처음에 되면은 그 인원들끼리 이제 번호를 받고 그 번호대로 이제 원하는 집을 고를 수 있는 그런 거였었어요. 층수도 고를 수 있고, 저도 여기 층수까지 제가 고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동탄 내에 행복주택들을 일단 일 차로 뚫으면은 뚫은 사람들 중에서 이제 번호대로 제가 원하는 집을 골라서 들어가는 그런 거였었어요.
맞죠? 아, 그래도 삼십 대 일.
네.
왜 이 집을 선택하시게 된 건가요?
일단은 주변은 여기가 솔직히 제일 외졌는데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제일 신축이었고 처음 들어간다는 것도 되게 마음에 들었던 메리트가 있고, 와봤는데 앞에가 view가 좋더라고요.
네. 메리트가 있죠. 그쵸?
저는 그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 이거
네, 층도 고를 수 있다 보니까 이쪽에서 이제 view가 예쁠 것 같다 고 생각해서 여기 앉았을 때도 딱 나무밖에 안 보이고 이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느낌이,
여기 베란다 이거는 여기 라인에서 끝 라인에만 있는 거거든요.
아, 아, 그렇겠네요.
다 있는 게 아니고 이것 때문에 고른 것도 컸어요.
진짜 뒤에 보죠. 여기 좀 리조트 view예요.
네. <laughs> 네.
<laughs> 본격적으로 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구조를 먼저 말씀드리면은 현관이고요.
네.
들어가자마자 주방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면은 거실, 작업실, 그리고 침실이 있고 양옆으로 베란다가 있고 여기가 화장실이 있는 이런 구조고, 그러면 여기가 몇 평 정도 되는 구조일까요?
네. 여기가 전용 면적은 이십일 점 구이니까 계산해보면 육 점 육 평?
네. 일단 제가 집 구조만 보고 느꼈을 때는 육 평대 원룸에서는 이것보다 잘 만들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이전에 살던 데도 평수가 이거보다 엄청 크진 않았는데 훨씬 더 넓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공간 자체도 그렇고 베란다가 이전에 없었는데 베란다가 생긴 것도 있고 수납도 어느 정도 돼가지고.
오. 네네. 일단 현관이 넓고요.
네, 현관 생각보다 넓어요. 이 평수에 비해서.
오, 그죠? 그리고 들어가자마자 긴 복도가 아니라 이렇게 가로로 된 이런 복도가 조금 있고, 저기에 침대를 놓으면은 침대는 보이지도 않네.
네. 네.
아, 이것까지 너무
배치를 많이 신경을 쓴 게 소파를 하나 놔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가지고 침대만 놓으면 너무 침대 공간밖에 없을 것 같아서 침대를 그래서 옆쪽으로 붙이고 소파를 두면은 좀.
네네. 뭔가 좀 거실 느낌도 나고.
네.
그럼 여기에 월세라고 부르는 게 육만 오천 원.
네. 네, 육만 오천 원이고 거기다가 이제 관리비가 한 십이만 원 정도 나오고 있고요. 적게 나올 때는 팔만 원도 나오고.
엄청나게 체감이 많이 되죠. 그 집으로 나가는 금액이 줄어든다는 게.
네, 확실히 더 체감이 되는 것 같아요. 대신에 여기가 돼 있는 게 없어가지고 초반에는 조금 이것저것 들여놓는데 조금 썼고요. 막 세탁기 뭐 이런 것도 다 사야 되니까.
그 건물만 있는 거군요, 아마.
자, 건물에 있었던 건 이거 냉장고 하나는 있더라고요. 현관이 집 안에서 보이면 안 좋을 것 같아서 압축봉을 달아가지고 커튼을 쳐서 문 열었을 때도 바로 안 보이고 공간도 나뉘어지는 것 같고.
현관이 조금 넓어지니까 이런 것들을 놓을 수가 있네요. 뭐 쓰레기통,
네, 쓰레기통은 그냥 밖으로 뺐어요. 그냥 현관 쪽으로 뺐고 신발이 별 많이 안 써가지고.
신발장. 정말 딱 신발장 반, 창고 반이네요, 여기는.
네, 여기는 그래서 지금 옷을 좀 놨거든요.
여기는 그러면은 옷을요?
네, <laughs> 분리가 되니까 여기는 다른 공간이니까 신발은 어차피 여기면 충분할 것 같아가지고.
옷장이 그러면 어딨죠? 여기서.
옷장이 여기 있는데 좀 부족하다고 느껴가지고 셔츠류나 이런 것들, 티셔츠류.
아, 네. 여기를 옷장으로 쓰면 동선이 좀 어떤가요?
화장실이랑 그래도 멀지 않아가지고 네, 나쁘지 않더라고요.
오, 괜찮다. 오, 그렇군요. 이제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면은 화장실을 보면은, 근데 여기 화장실이 넓은데 부스가 없네요?
네, 네.
없으니까 좀 어떤가요?
없어도 저는 예전에는 완전히 붙어서 샤워하고 나면은 화장실 문이 있으면은 여기 다 물이 가득했는데 그거 한번 닦고 맨날 그랬었는데 여기는 그래도 공간이 넓다 보니까 여기서 하면은 튀어도 뭐 한번 닦으면 되니까 스키즈 같은 걸로 좀 더 넓어 보이는 것도 있고.
네. 아, 네. 샤워 부스가 없으니까 되게 좋다라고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칫솔이나 이런 거 부스가 있으면 여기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게 여기다가 둬도 소리 가는 거예요.
어, 네, 맞아요.
샤워하면서 여기다가 걸어, 그쵸?
네, 네, 맞아요. 샤워하면서도 쓸 수 있고. <laughs> 이거 드라이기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가격이 되게 싼데
오!
바람이 되게 세가지고 네, 그렇게 뜨겁지도 않고 되게 금방 마르는 것 같아요.
오, 그러네요.
네, 가볍고 쓰기가 되게 편하더라고요.
가벼워서 좋아요.
색깔도 변하더라고요. 이게, 이게 차가운 거면은 파란색으로 뜨고 미지근한 거는 주황색, 뜨거운 거는 이렇게. 근데 단점은 이게 외국에서 직구하다 보니까 백십 볼트짜리를 써가지고 그래서 지금 돼지코 이거를 이렇게 네, 이걸 써야 되는.
아, 그래요? 그럼 어떻게 끼고 계시는? 아, 이걸 무조건 써야 되는. 이제 나와주시면은 왼쪽에 이런 또 장을 하나 두셨어요.
어, 이거는 당근에서 삼만 원인가 사온 거거든요. 사이즈가 여기다 두면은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당근 보다가 상태도 괜찮고 내가 좀 들고 오는데 좀 힘들었어요.
대부분의 물건을 당근으로 많이 구매하셨다고 했는데 어떻게 뭔가 물건을 당근에서 사면 좀 이런 느낌이 날 수 있나요?
네. 제가 관심 있는 색깔이나 괜찮은 게 뜨면은 연락하거나 하- 하고 이것도 어느 정도 알고리즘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뭐 이런 장 같은 걸 보면 장 위주로 많이 보여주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요? 어, 그럼 여기는 뭐가 들어있나요?
이게 바지
아, 바지를 어떻게 정리하신 거예요? 브랜드가 보이게 이렇게 말아서?
어, 네. <laughs> 또 똘똘 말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원래 이런 식으로 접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돌돌 말면 되거든요.
오. 와, 혹시 예전에 유니클로 같은 데서 일하셨나요?
아니요.
<laughs> 아, 왜냐면 제가 아까 이거, 이거 딱 여기를 봤을 때 와, 여기 정리가 너무 잘 돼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바지도 너무 놀랍다.
네. 네. 두 번째 칸까지가 바지고요. 또 속옷도 여기 있으니까 이제 화장실에서 이제 하고 편하고.
이렇게
네. 네.
동선이. 그래서 오른쪽에 이제 주방, 이거는 조금 아쉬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아, 이게 너무 좁아요.
어, 그죠?
네.
주방 빼고는 완벽한 것 같아요.
네. <laughs> 요리를 하기가 좀 힘들고 여기도 공간이 어떻게 보면 여기밖에 안 나오는 거잖아요. 보통은 이렇게 해서 쓰긴 하는데 건조할 때가 또 따로 없어가지고 이것도 구매를 해가지고 이케아에서 구매한 걸로 그냥 쓰고 있고요.
네.
커피 머신도 하나 두고 싶긴 해가지고 공간이 좁긴 하지만 이것도 당근으로 산 건데 이건 전집부터 쓰던 거여가지고 근데 또 딱 사이즈가 맞아가지고 이거 계속 쓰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하부장 여기는 냄비나 뭐 믹서기랑 뭐 이런 거 두고 있고,
네. 이 수세미는 뭔가요? 종이컵에 있는?
이거는 나중에 여기 싱크대 안에 청소할 때 쓰려고 잘라둔 거거든요.
네. 어.
저건 한번 쓰고 그냥 버리는 용도로 해가지고 잘라두고 나중에 필요할 때 한번 닦고 버리고.
네.
네.
냉장고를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근데 그 냉장고가 조금, 그쵸?
작아가지고 네.
<laughs> 제가 그 얘기.
이것도 기본으로 줘서 그냥 쓰는 건데 네, 많이, 예, 많이 작아서
그치, 냉장고가 조금 더 크면은, 네. 냉동 딸기를 엄청 많이 드시네요.
아침을 잘 안 먹어가지고 딸기랑 바나나랑 해서 갈아서 먹자 해가지고.
아, 그래서 여기에 믹서기가 있었던 거구나.
예, 이거는 마늘이거든요. 잘라서 냉동을 해놨는데 나중에 파스타 같은 거 해먹을 때 그냥 쓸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아, 아, 이런 편마늘을 잘라서.
네, 편마늘 잘라서.
꼭 냉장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냉장실. 제가 사실 좀 궁금했던 게 이런 거의 효용성이에요.
네.
아, 어떻습니까? 이게 있으면 너무 정리가 잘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보기 좋은 것도 있고 뽑았을 때 기분이 좋아요. 뒤에서 딱 당겨서 오잖아요.
아, 제가 그 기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잠깐만요. 아, 편의점!
네, 네.
<laughs> 와, 이런 것도 소분을 엄청 잘 해놓으셨다. 당근 이런 것들도 하나씩만 되게 잘 사시네요. 이런 제품들을.
많이 사면은 다 못 먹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낱개로 하는 게 있으면 그런 거 위주로 사거든요. 버리는 것보다는 나은 것 같아가지고. 전자레인지도 검색을 하다가 이제 색깔이 여- 여기랑 좀 맞는 걸 하고 싶었는데 마침 여기가 색깔이 비슷하고 사이즈도 딱 들어가더라고요.
네. 아,
그래가지고 이것도, 아니요, 이거는 구매했습니다.
당근으로. 아, <laughs> 그래요?
<laughs>
실제로 저렇게 여러 가지가 있으면 다 쓰시나요?
저는 쓰는 것 같아요. 냉동 피자 같은 거 데워서 먹을 때도 있고.
그럼 어떤 거를 주로 쓰세요? 여기서 보통 레인지는 많이 쓰시고, 네.
보통은 레인지 많이 쓰고 이게 그릴 하면 조금 시간이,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레인지 그릴하면 좀 레인지도 되면서 그릴도 같이 돌아가서 이게 좀 빠르게 되더라고요.
어.
여기까지 쓰고 여기 안에는 아직 안 써봤어요.
그러면은, 아, 여기도 라면이, 이것도 좀 꺼낼 때 기분이 좋아서인가요?
아, 네. 정리도 잘 되고. 네.
아, 이렇게 여기 위에 쌓으면 되니까.
이렇게. 네. 여기는 이제 아우터나 이런 니트 같은 거.
아, 밑에도 이렇게 니트나 후드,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이라고 볼 수 있는 곳인데 소파를 놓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
혹시 이유가 있나요?
침대만 예전에 있었는데 대부분의 쉬는 시간을 그럼 침대에서 막 눕고 이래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잠도 더 많이 자게 되고 좀 게을러지는 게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앉아서 그래서 뭐 커피도 마실 수 있고 일도 할 수 있고 그런 공간이 있으면은 더 좋은 것 같아가지고 공간이 좁아서 소파 자체는 이게 삼 인용 소파거든요.
음...
침대 매트리스랑 이렇게 뒤쪽에다 놓으니까 사이즈가 얼추 맞더라고요.
아, 그러네요. 지금 보니까 요거랑 요게 딱 맞는 느낌이.
네. 그리고 따로 뭐 파티션 같은 게 없어도 좀 어느 정도 분리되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수납 같은 게 좀 많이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것도 다 수납 테이블이거든요.
어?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앉, 앉았을 때도 원래.
위에 뭐가 엄청나게 많은데도 열리기는 하네요, 이렇게.
네, 이것도 제가 조립했었어요.
아. 이 의자는 용도가 뭡니까? 제가 아까 앉아 있었던 곳이죠?
예전에 집에 있을 때 산 건데 컴퓨터 의자 겸으로 썼- 썼던 의자인데 그냥 가지고 와서 포인트로.
어디에 제일 많이 앉아서 시간을 보내시나요? 여기, 소파, 컴퓨터 의자.
보통 컴퓨터 의자에 많이 앉아있고 네.
아, 그래요? <laughs>
여기서도 많이 앉아있는 것 같아요. 여긴 밥 먹을 때도 많이 앉아서 여기서 밥을 보통 먹고 그냥 쉴 때도 여기서 많이 앉아있고요. 누워도 있고 막.
오, 아까 분명히 눕는 게 싫으셔갖고 소파를 <laughs> 넘어가 볼까 했습니다.
네. 근데 또 <laughs> 네.
이쪽으로 가면 여기가 이제 컴퓨터가 있는 곳인데 책상 같은 게 원래 배치가 되어 있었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음.
네. 네, 원래 여기까지 이게 장이랑 책상까지 딱 돼 있는데 그렇게 막 크게 넓진 않아가지고
얘가 있고 노트북이 있고 모니터가 있고, 이거 어떻게 쓰고 계신 건가요, 얘네들을 다?
본체랑 모니터만 쓰고 있고 노트북은 보통 다른 데 가져가는 용도로 출장을 가거나 아니면은 제가 다른 데 이동하거나 할 때 그냥 들고 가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네. 와, 이런 것도 되게 요즘 예쁘게 나온다 진짜.
제가 이 본체를 사고 싶었었어요. 그것도 리퍼 제품을 산 거여서 좀 저렴하게 사긴 했는데
뒤에 요걸 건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네, 여기다가 이제 헤드셋이라든지 저 버튼이라든지
이 버튼은 무슨 의미가 있나요?
이거는 키를 설정해서 쓸 수 있는데 컨트롤 C를 뭐 입력해 놓는다든지 아니면은 롤 할 때 같은 경우에는 뭐 궁극기를 여기다 해놓는다든지 키보드에 연결을 해가지고 버튼 누르는 식으로 좀 더 재밌게 게임할 수 있는.
아, 그런 용도예요?
네, 같은 세트여가지고 누르는 느낌도 좋아가지고.
궁극기를 쓰는 맛이 있겠네요.
네,
얘는 뭔가요?
모니터 조명 있잖아요. 그걸로 이렇게 눌렀다가 이렇게 하면은 켜지고 꺼지고 하는, 이게 색깔도 지금은 노란 불빛인데 이걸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빛도 바뀌는.
네. 그러니까 이 조명 리모컨인 거네요.
네, 조명 리모컨이에요. 이것도 여기에 딱 사이즈가 맞더라고요. 여기도 그냥 잡동사니 같은 거 넣어놓으면.
아, 대체로 많은 제품을 이케아에서 구매하신 것 같은데 그것도 좀 이유가 있나요?
네.
한 브랜드를 선호하시게 된.
이케아가 좀 가격이 좀 저렴하더라고요. 조립해야 되는 게 귀찮긴 한데 그거에 비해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퀄리티도.
이제 이쪽으로 좀 나가볼까요? 여기가 원룸에서 첫 번째, 두 번째 베란다라는 단어를 쓰게 될 줄은 몰랐는데 첫 번째입니다.
<laughs>
그리고 좀 넓네요. 안쪽까지 있네요, 이렇게.
네, 안쪽까지 있어요. 세탁실로 쓰고 있고 여기는. 여긴 또 이제 실외기실 창고처럼 쓰는.
여기 안에도 꽤 넓구나.
네.
이거 하나만 있었어도 만족도가 진짜 높았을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을 다 사신 거죠?
네.
세탁기 이런 것들.
근데 세탁기도 다 구매했어요.
통돌이를 선택하신 것도 이유가 있나요?
가격이 저렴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삼십만 원대여가지고.
뭡니까? 오피스텔 같은 붙어있는 드럼 세탁기가 비싸.
그리고 그거는 그래도 한 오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서 그거보다는 한 사십 퍼센트 저렴한 거니까 크기도 크고 빨래도 좀 더 세게 되는 것 같아요.
오, 그쵸, 그쵸.
네, 같은 가격이면 용량이 이게 더 커요.
이제 이쪽으로 나와주시면 저쪽이 이제 침실? 침대는 계속 쓰시던 걸 쓰시는
매트리스만 쓰던 거 하고 프레임은 여기서 구매를 해서 조립을 했어요.
거예요.
퀸을 하고 싶긴 했는데 공간이 안 나더라고요.
네.
소파도 놓고 싶고 하니까.
오, 그쵸. 근데 이렇게 하니까 모든 게 되게 균형이 어, 기존 원룸에서 빌라랑 신축 아파트랑 좀 집의 형태가 변한 거잖아요.
네.
집의 형태가 좀 변했을 때 오, 이거는 진짜 너무 좋은데? 막 이런 것들이 좀 있었나요?
베란다 입고.
아, <laughs> 아, 그렇게 커요? 베란다가?
네, 베란다 진짜 큰 것 같아요.
오.
옛날에는 빨래를 하면은 집 안에다가 말렸어야 됐어요.
아, 맞아요.
물론 지금은 건조기를 사서 괜찮긴 한데 여기 이런 데다 걸어놔도 잘 마르고 하니까 집 안에서 말리면은 막 여름철이나 지금 같은 겨울철엔 되게 안 마르거든요.
아,
근데 다시 냄새가 나는 경우도 있고.
네. 여기 나가볼까요? 두 번째 감성이 있네요.
어, 네. 추워가지고 요즘 잘 안 나가는데
오, 와, 여기 나가면은 와, 아, 그럼 진짜 리조트 같다.
진짜 좋죠, 여기는. 뒤쪽 넘어가 골프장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뭐가 생길 일이 없잖아요, 지금.
네.
몇 년 사시게 되는 거죠?
원래 육 년이라고 들었는데 이번에 연장이 돼서 십 년까지 살 수 있는 걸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웬만한 변화점이 없으면 뭐 결혼이 됐던,
네, 뭐 결혼이나 이런 거 따로 없으면은 그냥 그 전까지는 계속 살면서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계속 자주 씁니까? 이 공간?
원래는 주말마다 이렇게 나와서 커피를 여기서 마시고 했었는데 지금은 추워서 가을까지는 많이 나오다가 요즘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
누가 뭐 쳐다보는 사람도 없고 그냥 앉아서 그냥 편하게 뭐 마시거나 뭐 할 수도 있고.
네. 원룸에서 만들 수 있는 거의 진짜 최고의,
네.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라던가 그런 게 좀 있나요?
집은 넓을수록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넓을수록 제가 원하는 거를 채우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좁으면은 한계가 있는데.
음. 아, 그러면 지금 상황에선 주방이 조금 더 넓었으면 좋겠다.
네.
만약에 다시 과거로 돌아갈 수 있어요. 아까 이거보다 조금 더 넓은 평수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걸 선택하셨을 것 같나요?
만약에 여기서 방이 하나 정도 더 있는 거 아니면 여기서 골랐을 것 같아요. 최근에 또 다른 데가 되긴 했었는데 거기는 안 가고 포기를 했거든요. 여기보다 조금 넓은 데고 그런데도 그냥 여기를.
음. 그러면 여기 있다가도 다른 데 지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어, 근데 왜 안 가시게 된 거야? 아까 넓은 게 좋다고 하고 좀 말씀해 주셔갖고.
거기가 이십육 제곱미터였고 여기가 이십일 점 구인데 근데 여긴 또 그래도 테라스가 있으니까 그 정도 차이면은 테라스가 낫지 않나.
아, 저게 있으니까. 그럼 촬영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